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이십사일자 양개미 다이아몬드 pick 종목은 폴라리스AI입니다. 네, 폴라리스에이아이가 이렇게 계속 하방을 나오-, 내려오다가 지금 여기에서 엄청나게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렇게 올라왔죠. 요런 패턴이 나오게 되면은 어, 보통은 이제 천팔백오십 원 정도의 눌림이 오면은 이때부터 분할 매수해가지고 다음번 슈팅에서 수익을 챙겨가는 그런 매매가 가능한데요. 이 종목은 연봉을 보면은 요런 식으로 엄청나게 요동치고 있죠. 네, 이렇게 연봉이 이런 식으로 있는데 과거 리노스라는 종목이었었고, 이 종목은 이때 아이티 버블 이후에 이렇게 올랐다가 내렸다 하면서 굉장히 끼를 많이 보여줬었던 종목인데, 이번에도 어, 에이아이라는 사명을 달고 나서 이런 식으로 다시 올라가려고 주봉상 봤을 때 역대급 주봉 거래량을, 월봉 거래량 만들고 있고요. 그리고 주봉도 이렇게 보면은 역대급으로도 이렇게 나와 있죠. 엄청 양봉으로 크게 나와 있고, 여기 거래량 없이 빠지다가 다시금 거래량 붙으면서 올라가려고 준비를 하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 걸 봤을 때 굉장히 파동이 크게 돼 있어서 요거는 뭐 굉장히 어, 한번 방향을 잡으면은 끝까지 밀고 내려가는 그런 패턴을 보이고 있고요. 다른 때보다도 이런 식으로 이런 작전을 많이 하기도 하는데, 굉장히 이때는 좀 급박하게 움직였다고 보면은 이때는 조금 굉장히 절제감 있게 움직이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다이아몬드가 뜬 상태인데, 어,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런 종목은 보수적으로 본다면은 이 봉 중심 천팔백 원 초반대에서 매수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보면서 대응을 하는 방식이 안정적일 것 같고요. 네, 이번 주 또 주봉을 어떻게 마무리할지 모르겠지만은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하면 되고, 십오 분봉상 보더라도 천팔백오십 원 정도, 이 정도에서 이제 눌림 때 매수할 수 있는 자리가 나오게, 나오는 걸로 보입니다. 지금 이렇게 보더라도 단타를 할 때에도 여기에서 보면 전일 고점 여기였었죠. 이럴 때 이 종목을 계속 보시던 분들은 여기에서 여기를 돌파하고 내려갈 때 이런 쪽에서 매수를 해서 점점 이럴 때 이때 매도하고 다시금 여기에서 보다가 분할 매수를 하다가 돌파를 할 때 이쪽에서 돌파 매매로 참여해서 브이아이 갔죠? 브이아이 갔고 삼십사 분, 삼십칠 분 이렇게 있으니까 브이아이 가고 이때쯤에 분할 매도하고 그 다음에 빠지고 여기에서 다시 올라가는 흐름이 보이면은 여기서 돌파 들어가고 여기서 다시 매도하거나 이럴 때 매도하고 그렇게 하고 이제 거래를 마칠 수 있는 그런 종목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장 후반에 가서는 열두 시 지나서는 이게 빠지고 있는 모양새니까 여기에서는 다시금 이쪽을 터치를 안 해준다면은 다시 재진입을 할 필요는 없겠죠. 그런 식으로 단타 트레이딩은 어, 진행을 하면 굉장히 좋았었던 종목이기도 했습니다. 오늘자 양개미 다이아몬드 pick 일 등 종목인 폴라리스AI 종목 분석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